네, 안녕하세요. 제이에이치에스님, 어, 방장입니다. 제가 어, 답변의 글을 좀 적을까 하다가 아, 음성 녹음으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어, 교원 도오름은 네트워크 마케팅이 아니에요. 방판 다단계 회사죠. 말로는 네트워크 마케팅 하죠. 가입시키는 게 너무나 어렵고 전혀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교육받으셔서 그래요. 교육이 어, 온 정신, 몸을 무겁게 만들어요. 리더분들이라고 얘기하시는 그 시스템이라는 것들이 어, 포기하게 만듭니다. 어, 저는 그렇게 분석을 하고 있고요. 어, 틀리지 않을 겁니다. 어, 현재 우리나라의 모든 방판 다단계 회사들의 리더분들이라고 하는 분들이 진행하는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들이 자연스러운 소비 형태로 가는 그런 것이 아니고요. 소비 중심의 쪽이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사업자 쪽으로 진행을 해요. 어, 바이너리 구조는 한쪽으로 내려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생각하면 안 돼요. 제 말이 이해 안 되실 거예요. 그룹을 보시는 게 아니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네트워크 마케팅은 나를 중심으로 해서 나를 전달한 사람만 보는 거예요. 그 이상으로 보게 되면 소비의 영역을 벗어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이걸 모르고 자꾸 그룹을 봐요. 그룹을. 왼쪽 그룹, 또 한쪽 그룹, 유니레벨은 또 세 그룹, 또 퍼스널 그룹으로 맞춰 breakaway 방식은 최소 여섯 줄 이상이야. 독립을 시켜 나가야 돼. 최소 천육백만 이상 매출은 돼야 돼. 사람 수는 줄고 있고. 우리나라의 바이너리 구조를 가진 회사들이 당연히 많죠. 변했으니까. 제가 할 때는 일곱 개 회사밖에 없었지만 지금은 직판, 특판 조합에 가입되어 있는 합법적인 회사만 백삼십 개가 넘으니까요. 대부분 교원 더오름뿐이 아니라 사업을 했던 사람들은 죽습니다. 이것은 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저는 백 퍼센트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오토십 다 끊습니다. 그리고, 어, 그 회사에 사업을 했던 사람들은 대부분 그 회사의 제품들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한국 다단계의 일 세대 멤버로서 저희가 만들었던 프로그램들을 지금 후배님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들었던 프로그램보다 더 지금 너무 심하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사람을 잡습니다. 아주. 사생활은 거의 무시당하지요. 출근, 퇴근, 출근, 퇴근. 심지어는 부업으로 할 수 없을 정도로 주중에는 또는 주말에도 거의 가정생활이 없을 정도로 일 년 반만 푹 담그자고 하지요. 이 이야기들은 저의 직접적인 체험도 많고 직접 상담을 통한 이야기들입니다. 실제 팩트입니다.
교원더오름뿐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 열 개 중에 구 점 구구 개는 전부 다 잘못된 길로 가고, 내비게이션이 아니라 하면 맞는 것 같지요. 안 맞는 길도 나오지요. 바로 그겁니다. 낚싯줄을 던집니다. 바다에. 물속에 던져서 물고기가 바라보는 건 뭐죠? 미끼만 바라보죠. 바로 그겁니다. 타이거 우즈도 코치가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프로골퍼입니다. 제가 왜 이 방을 만들었고 왜 유튜브를 올려드리냐면, 젊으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요, 가정에서 스물다섯 살까지 잘 키웠는데 이 사회에 나와서 이 엉뚱한 방판 다단계를 만나서, 가짜 다단계를 만나서 잃어버린 시 될 수 있습니다. 십 년이. 이 이야기는 저희 가족들에 해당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자, 녹음을 그만하겠습니다. 상담 녹음입니다. 제이에이치에스님, 좋은 산업 분야를 만나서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을 만난 죄이십니다. 언제 연락을 주십시오. 누구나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저희 행복소비자그룹이 진행하고 있는 문화를 보실, 보실 수 있게끔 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원하신다면 저희 톡방에, 밴드에 초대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는지. 일단 여기서 제이에이치씨님이 얘기한 상담, 어, 글을 보고, 어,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운 내세요. 그 길만 있는 게 아닙니다. <laughs>